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액체 점토를 만들 거예요. 길어지는. 일단은 이게 제 출처인 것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액체 괴물, 이렇게 액체 점토를 만든 사람은 없었으니까 일단은 준비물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모스 물풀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칼라 괴물 제 초점을 좀 맞추고, 제 초점이 되게 안 좋거든요. 그리고 섞을 거, 그리고 이런 거 섞을 곳이 필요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일단은 섞을 곳에다가 일단은 아모스 물풀을
조금 부어줍니다. 조금. 적당히 제가 하고 싶은 양만큼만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렇게 짜주셨으면은 이렇게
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섞어줍니다. 자, 이렇게 shake shake. 자, 이상 김영일이었습니다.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잘 만들어줬네요. 섞어줄게요. 빠이빠이 빠이빠이빠이. 좀 딱 좀. 빠이.